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저는 돈황의 역사 발표를 맡은 임석종입니다. 네. 제가 지난주 <laughs> 그 의제를 정할 때 제가 둔황 문서 유출 사건으로 제가 알고 가가지고요. 그렇게 알고 있다가 그저께인가 제가 들어가 봤는데 둔황의 역사로 이렇게 <laughs> 돼 있어서 조금 당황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에 자료를 준비할 때 그래서 그 둔황 문서 유출 사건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아까 잠깐 나왔던 그 박사님 추천해 주신 실크로드의 악마들이나 돈황의 문화와 역사에 나온 내용들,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나오는 자료들을 일단 모으는 작업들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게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진 일인가, 이제 어떻게 유출이 된 경위라든지 그런 쪽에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했었고요. 그래 역사로 이제 바뀌어서 일단 또 역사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주말에 당일치기를 해서 지금 <laughs> 둔황의 역사로 이게 조금 바꿨기 때문에 내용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보면서 제가 좀 고민했던 내용들 같이 공유를 할까 합니다. 아까 박사님 이야기하실 때 그림 저기 나오지 않습니까? 쿠차, 둔황, 이렇게 뭐 밀양, 호탄, 투르판, 둔황 이런 지역들이 나오는데 이게 역사를 가지고 생각하면 둔황의 역사였을 때 둔황이라고 하는 장소와 역사라고 하는 그 시간의 흐름을 놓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시간의 흐름이 기록이 한무제 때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부터 보면 BC 200, 기원전 206년부터인데 실제 기록이 나오는 BC 111년이거든요. 거기서부터 지금 현재 그 왕조사 그 1900년, 1907년 스타임이 들어와서 문서를 유출한 시간까지 쭉 보면은 그 지역의 지명이 이름이라든지 지도들이 계속 이렇게 바뀌어가고 내용들을 이렇게 조사를 하고 읽어보다 보니까 이게 이제 미로 속에서 이렇게 오히려 더 이렇게 잘 알아지는 것이 아니라 더 혼돈스러워질 수도 있는 그런 경험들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 좀, 그 박사님 말씀하신 시공의 사유라고 하는 관점에서 한번 좀 간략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이게 특정한 둔황이라고 하는데 포커스를 맞추기 위해서 둔황을 지배하던 그 왕조들이나 국가들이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따라가다 보면 사실 흐름을 놓칠 수가 있고요. 또 지금 서양의 스타임이나 이게 펠리오가 나온 그 둔황 문서에 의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역사들은 또 서양의 관점에서 서양 사람들이 쓰고 있는 동양의 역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또 중국 사람들이 쓰고 있는 부분들하고는 이 돈황이라고 하는 그 하나의 사건을 바라보는 게 굉장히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정말 이게 읽다 보면 어느 두 관점들을 읽다 보면은 어떤 게 맞는지 이게 어떻게 하나가 맞고 틀리다 하는 관점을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복잡미묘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길게는 설명을 못하겠지만 일단은 우리 통상적으로 둔황이라고 하는 지역, 그러니까 중앙아시아에 있는 중앙아시아이고 중국으로 보면 서하 지역, 황하 서쪽 지역이고 중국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변방이고 고지인 지역입니다. 중앙아시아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공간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 이제 북위 40도, 동경 95도 그 지도를 가지고 딱 보게 되면 그 위치가 되는데요. 그런 어떤 공간적인 관점을 가지시고 둔황 역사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나라의 이제 그 역사에 등장한 것은 이제 한무제 때이고 서역 정책을 위해서 이제 무위, 장액, 주천, 둔황, 이때 이제 동황이라고 하는 이제 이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중국 영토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 편입이 되었다고 하고요. 이후에는 이제 또 이름이 좀 바뀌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BC 170년경에 이제 흉노, 아까는 나왔던 그 월지라고 하는 지역인데 그 지역이 현재는 이제 아프가니스탄의 이제 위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흉노가 들어와서 현재 그 둔황 지역을 간수, 그 당시는 간수라고 했었는데 간수 지역을 이제 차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월지는 그 박트리아 왕국에 이제 정착을 했는데 그 박트리아 왕국이 이제 아프가니스탄이라고 합니다. 예. 그다음에 이제 아까 또 나왔던 내용들인데요. 그 월지의 이제 장건이라고 하는 사람이 BC 이제 138년경에 장건을 이제 파견을 해가지고 다시 흉노에게 빼앗겼던 땅을 다시 찾아오기 위한 이제 노력을 합니다. 그 월지에 가서 협공을 해서 흉노족을 이제 몰아낼 생각으로 파견을 했는데 그 벽화가 지금 그림으로 보여지는 거고요. 그런데 이 장건이라고 하는 사람이 붙잡혔습니다. 흉노에게 붙잡혀가지고 10년간 옥살이를 했는데 탈출을 해가지고 서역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월지와 이제 그 동맹을 맺으려고 했는데 그 동맹을 맺지는 못했던 이유가 월지에 가보니까 너무 지역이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수복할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 적개심도 안 생기고 그래서 그냥 별도로 월지는 월지대로 그렇게 계속 유지가 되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쭉 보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 시간이 <laughs> 많기 때문에 한나라부터 해서 삼국시대, 서진 16국 시대 그래서 주요한 사건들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 자료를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게 국제 둔황 프로젝트라고 해서 전 세계 주요한 기관들이 이렇게 같이 협력해서 이렇게 자료를 만들고 있는데, 이게 주로 이 둔황의 역사라고 하는 게 정치 지배구조 위주로 지금 이렇게 쭉 보듯이 이렇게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이유는 보면 이렇게 내용들이 그렇게 중요한 내용들이 별로 없고, 그 지역, 그 현재 강숙성이나 간수, 둔황이라고 하는 그 지역을 어떤 왕조가 차지했었던가 하는 위주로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중간에 보시면 당나라쯤에 와 보시면은 이제 그 당나라의 승려 현장이 인도로 불경을 수집하러 가는 길에 이 둔황을 들렸고 644년에 다시 둔황 지역으로 돌아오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안록산의 난이라든지, 그 다음에 토번, 티베트족이죠. 그 티베트족이 둔황을 점령하기도 하고, 그래서 지금 현재 공식적으로 그 둔황의 역사라고 하는 부분이 보시면은 중국의 현재 중국의 한족을 중심으로 한 역사를 기준으로 해서 주요한 그 지배 세력들, 정치 지배 세력들이 어떻게 바뀌었는가 하는 정도로 둔황의 역사가 기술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저는 다시 돌아와서 이 둔황이라고 하는 역사를 어떻게 볼 건가 하는 걸 저 나름대로 좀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쭉 봤듯이 그 전체 시간을 다 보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났던 그 역사적인 사건을 중심으로 그 시대의 시간과 공간을 보려고 이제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 문서를 유출한 사건으로 조금 좁혀가지고 보려고 했습니다. 그걸 보기 이전에 사실은 다 보시면은 여기 이제 쭉 아까 말씀드린 ITP 자료를 제가 인용을 했는데, 여기 1851년부터 1911년까지 이 내용을 제가 별도로 조사를 해서 넣었는데요. 이게 뭐냐면 그 1920세기 초 1900년대에 근처에 중국의 어떤 정치적인 상황이나 그런 역사적인 배경을 좀 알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넣었습니다. 그때 굉장히 이제 서구 열강들이 중국을 침탈해서 저기 그 중국의 모든 그 항구들이 다 개항을 요구받고 아편 전쟁이 일어나서 거의 중국이 망가져가는, 그다음에 서태후가 그 당시 실질적으로 통치를 할 텐데 1900년에 저기 아예 피신을 갑니다. 시안으로. 그러다가 다시 이제 1902년도에 다시 복귀를 하는데요. 그만큼 그 당시에 중국은 서구 열강들에게 아주 무지막지하게 그 침탈을 당하는 그런 과정 속에 있었고, 그 다음에 특히 그 뭡니까?
홍콩도에 나갈 정도로 홍콩도 할양을 하고 수많은 그 서구 열강들하고 조약을 맺으면서 거의 모든 그 이권들이 모두 서구 열강에게 이제 나가는 그런 시기에 있었다라고 하는 점이고, 제가 이걸 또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사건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왕원록이라고 하는 왕위안루라고 하는 그 둔황 막고굴의 장경동을 설치하는 이 사람의 비판이나 내용들을 좀 다시 되살릴 필요가 있다는 이제 생각이 들어가지고 했고요. 그래서 둔황 막고굴에 대한 소개는 앞에서 했기 때문에 제가 겹치는 부분은 생략을 하고 제가 좀 이게 생각했던 내용들 위주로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이 둔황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뭐니 해도 그 세기의 발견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왕원록 도사의 장경동 발굴이 가장 큰 역사적인 사건이었고, 이 1900년에서 일어났지만 1907년 본격적으로 스타인에게 이 문서들이 유출되면서부터 어떻게 보면 새로운 둔황의 역사가 지금 만들어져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중국의 굉장히 그 저명한 학자 중에 왕고웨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새로운 자료가 발견되면 새로운 학문이 만들어진다라고, 그 말은 곧 새로운 역사가 만들어진다는 말하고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게 아까 말했던 한무제부터 해서 쭉 내려오는 그 역사가 그때부터 계속 있었다는 것보다는 지금 그 사건이 일어나서 이 문서들이 나옴으로 인해서 다시 역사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나왔던 역사들이 어떻게 보면 여기에 있던 문서들로 인해서 새로 규정되고 부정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지금 조금 이렇게 <laughs> 머릿속에서 정리됐던 부분들이 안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저 되게 중요한 게 중국 이쪽에 그 학자들끼리 하는 이야기가 중국 역사상 세 개의 큰 위대한 발견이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 들어가는 게 천불동 발견인데, 아까 내가 이야기했던 갑골문자 발견이 왜 중요하냐 하면 은나라가 전설상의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실체가 드러나버리는 거예요. 그럼 고대 중국 사회의 실상이 드러나면서 유교의 그 뿌리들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또 저는 이게 생각했던 게 이게 막고굴 전체가 하나의 어떤 사원이라고 이제 일컬어지고 있고요. 사원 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막고굴이 어떤 우리 인체와 대비한다면 하나의 몸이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이제 장경동이라고 하는 그 뇌에 해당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봤고, 거기서 나온 이제 문서들이 어떤 그 역사적인 내용들을 이루는 어떤 기억들을 이루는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중국의 학자들 중에서는 그 전체 막부에 있는 벽화라든지 크게 봐서는 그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둔황의 유물은 벽화와 문헌과 건축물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벽화라든지 건축물 같은 거는 다른 어떤 거에 비해서 특별히 유결 남은 게 없다. 오직 그 돈황에 있는 문서들 때문에 이 세계적인 사건이기도 하고 지금 굉장히 그 유명한 부분이기도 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모였을 때 그 이야기 했잖아요. 뭐냐면 지금 유심 보세요. 돈황문서가 갖는 게 지금 서적 5만 권 정도인데 중국의 그동안의 지식층들이나 중국 사람들이 접했던 자료는 아무리 올라가서 송대 이후로는 안 올라간대요. 그 중국 그 거대한 대륙에서 일반적 문서들이라는 게 고문서라는 게 송나라 때 정도만 해도 굉장히 고문서라 그래 여겼는데 보세요. 그러니까 수나라, 당나라 때 6조 이때 문헌들이 5만 권이 나왔다 생각해 보세요. 상상을 초월할 일이 벌어진 거예요. 예, 국립도서관 하나가 그냥 갑자기 푹, 예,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 사회가 완전히 깜깜하던 고대 사회가 확 보이는 거예요. 그 중에 특히 이제 뭐 불교 경전은 그전에도 좀 있었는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 가지 문서들, 계약서들 이런 걸 통해 갖고 당나라나 뭡니까 육조, 남북조 시대 때 여러 가지 전정제라든지 군제라든지 그 여러 가지 행정적인 이런 사항들이 그 돈황 같은 지방 말단까지 어떻게 전파됐는가 그 과정을 다 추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뭐냐면 균전제라든지 조용조라든지 이런 당나라 때 여러 가지 정치 제도들이 실제로 지방에 이렇게 확산됐는가, 실제로 어떻게 시행됐는가를 볼 수 있는 문서들이 대량 나오거든요. 그러면 당연하게 그 고대 왕국의 정치 문화사를 재건할 수 있는 그런 문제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세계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돈황에 가서 내가 자료를 다루더라도 돈황 그 자체 불상이나 이런 것들의 포커스가 아니고 여기서 발견된 놀라운, 예, 이 현상들이에요. 예. 그래서 돈황학이라는 새로운 학문이 생긴 거예요.
예. 방금 말씀하신 그 역사와 그 기록의 중요, 역사는 거의 기록에 의해서, 기록과 유물에 의해서 거의 다시 쓰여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중국에서도 세 가지 중요한 발견 중에 하나가, 세 가지가 갑골 그 문의 발견이거든요. 동물 뼈에 기록되어 있던 그 내용들을 가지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은나라의 어떤 존재라든지 어떤 그 당시의 어떤 문화들을 알 수가 있었는데, 그 다음에 또 간독학이라서 대나무나 나무에 쓰여져 있는 부분들, 그래서 또 간독학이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나무에 쓰거나 동물 뼈에 쓰여진 기록에 쓰여진 정보량하고 이 둔황학이라고 하는 둔황에는 문서에 쓰여져 있지 않습니까? 이 어마어마한 양은 진짜 이거는 비교가 안 되는 그러한, 우리가 아날로그 시대에 책이 나오던 거하고 지금 웹 시대에 그 정보가 만들어지는 것만큼이나 큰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나라에 있는 사료 중에 삼국시대에 된 그 문자가 몇 개 남아있어요.
거의 없잖아요. 근데 거의 3,000자에 넘는 해초의 왕호 천속지를 그대로 남겼잖아요. 이거 생각하면 되잖아요. 이런 게 10,000여 점이 발굴됐으니까, 5만 점이 발굴됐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네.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장경동 아까 폐서수 수격인 세 가지 설 아까 설명해 주셔서 넘어가고요. 제가 이게 조금 관심을 쏟았던 부분 요거 하나 소개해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이게 이제 그 가장 다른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그 현재 쓰여지고 있는 그 연구가 제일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자료가 가장 많은 부분이 이제 스타인의 자료인데요. 이 스타인과 왕도사가, 그러니까 왕도사가 거래한 사람들이 제가 볼 때는 그 앞에 스타인 이전에 있었지만 그 중요하지 않았고 사건이라고 할 만한 게 없었던 것 같고, 스타인이 있었고 그다음에 필리오 이렇게 쭉 아까 6명의 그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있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저는 중국 정부까지 포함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전에도 중국 정부가 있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왕도사가 중국 그 공무원들하고 계속 수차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 가치를 알아서 보존을 해야 되니까 어떤 지원을 해달라, 옮겨달라라고 했는데도 그게 거부가 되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스타인을 만나게 됐는데 이 사람이 왕도사는 자기 스스로 이게 수호자라고 생각해서 보존하려고 하는 의지가 강했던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스타인이 이제 깨달 수 있는 그 열쇠가 됐던 건 아까 말씀드렸던 그 현장에 대한 부분이었죠. 그 키워드가 현장이라고 하는 걸 딱 이해하면 이제 모든 게 이제 다 풀려버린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이제 문서가 그때부터 이제 나가기 시작했는데, 그 반면에 이 사람이 이만큼 순수했다면은 반면에 스타인은 굉장히 치밀하고 그 준비가 아주 철저했다고 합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 이 중국 란저우 대학에 있는 교수님이 쓴 그 논문에서 인용된 건데, 그 양반이 뭘 했냐면 2007년도 이제 스타인 1907년도에 발견했기 때문에 영국에서 2007년도에 그 국제 컨퍼런스를 했습니다. 거기에 이제 중국 분이 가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스타인은 거기 영웅이고 대학자고 그런 칭호를 받고 있는데, 이분은 그게 아니라 얼마나 치사하고 비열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낱낱이 그 정확한 시간, 일시 시간까지 딱딱 해가지고 여권에 찍혀 있는 내용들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당시에 공식적으로는 스타인은 무국적자였다고 합니다. 헝가리 케이스도 그렇고 영국으로부터도 비자를 받지도 못했고 무국적 상태에서 왜 영국 정부, 아니 이제 인도 정부한테 통해서 이게 여권을 받게 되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그러니까 그런 이유가 있었는데, 영국 정부에다가 그 1차 탐사했을 때 보니까 중국들은 어떤 관료적인 문화가 있고 이러니까 그 어떤 정부의 사람들한테 협조를 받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도 정부에다 자기가 중국 중앙아시아 탐사에 대한 이제 그 제안서를 작성했는데, 거기에 보게 되면 그 유리한 거래를 위해서 이제 여권에다가 보면 대영국 총리 교육 대신이라고 이렇게 지켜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때 이제 중국에서는 총리야문이 외교부로 이렇게 바뀔 때여가지고 중국 외교부에서 이렇게 승인을 받은 거였거든요. 그러면 그 중국 사람들이 봤을 때 그 당시에 둔황의 현장이라든지 현의 요즘 수령, 공수나 이런 분들이 다 나와서 노랭지를 다 해주고 그 군인들이 다 호위해주고 그런 상황에서 와서 지금 왕도사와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위에 있는 공무원들이 다 그렇게 해준 상황에서도 어떻게 보면 다 뺏긴 거고요. 그 왕도사 입장에서는 이렇게 철저하게 준비해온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이렇게 금방금방 내준 것처럼 이렇게 돈 얼마에 내준 것처럼 이야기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중국에서도 왕도사를 굉장히 비판적으로 이렇게 기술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면 서양에서는 굉장히 평범하고 무식한 어떤 사람 정도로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보면 볼수록 굉장히 좀 더 이렇게 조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보여졌습니다. 네, 그래서 이 스타인은 그 장시아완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중국말도 아주 원활하지는 않아가지고 장효원이라고 하는 사람을 그 중국 공무원을 비서로 이렇게 데려다닌 사람입니다. 그래서 옮기고 뭐 거래할 때도 보면 직접 하지 않고 이 사람을 통해 가지고 꼴 본다든지 하고 자기는 관심 없는 척 하면서 이렇게 문서들을 이제 아주 가져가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게 스타인이 직접 쓴 글인데 인용을 한 건데 5월 23일 날 17호 동굴의 내용을 보았다. 그래서 그날은 한 구름 한 점 없이 더웠고 내 카메라를 가지고 아침부터 따라다닌 군인들은 좋은 아편 담배를 물고 달콤한 낮잠을 자고 있다. 그래서 나는 장만 데리고 절로 갔다. 하면서 그래서 왕위안 왕원록이 17호 문을 열어주었는데 그날 오후부터 6일 동안 5월 23일부터 28일까지 이렇게 그 굴에 있는 그 구루미들을 원고와 그림들을 이제 골랐다라고 하고요. 실제로 이제 거래가 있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실제로는 103 미스칼 그 당시에 이제 그 스타인 입장에서 봤을 때 열량 정도의 은을 주고 그렇게 가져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왕도사도 보면 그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을 기했고 자기가 한번 이걸 하는 내준 동안에 둔황 시내에 나가가지고 정황을 살펴보니까 아무도 눈치채는 사람도 없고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고 다시 들어와가지고 이제 그 문서들을 다시 내준 걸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게 다 끝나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또 왕위안우가 스타인에게 이제 그 절에 시주할 생각이 없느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 그 앞에는 그러니까 거래한 것이 아니라 이제 복원하기 위해서 어떤 그런 부분들을 했던 부분이고 또 추가로 이렇게 또 줬으니 그 대가를 뭐 또 할 수 없느냐. 그러니까 결국은 그 둔황 문서 나간 부분하고 그 거래 관계는 아닌 걸로 이렇게 보여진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이제 쭉 그 아우렐스타인과 이게 쭉 관련된 자료들을 저도 이렇게 좀 조사를 했는데요. 이 내용들은 다음에 이게 좀 더 보강을 해가지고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 좋은 자료 많이 찾으셨는데, 이때 처음, 맨 처음으로 한번 해보세요. 예. 좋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가기 전에 미리 기본적인 용어들을 암기하고 가야 돼요. 제가 항상 방금 지금 같이 지금 오늘 몇 가지 암기를 합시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뭐냐 하면 사군을 설치했다 그러잖아요. 다시 하서사군. 하서사군. 일단 하서회랑이란 말도 써요. 다른 말로 하서회랑. 예, 하서사군, 하서회랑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돈황하고 나오지 않습니까? 무의, 장액, 주천, 돈황. 한번 따라서 무의, 장액, 주천, 돈황.
무의장애
예, 그게 이제 그 들어가는, 뭐냐면, 요 그림을 항상 기억하셔야 돼요. 다 기억하셔야 돼요. 요렇게 되는데, 요 돈황에서부터 요렇게 주천, 무의, 요 들어간 요걸 하서사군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하서 회랑이라고 해요. 회랑은 뭐냐면, 여기 복도요. 이렇게 들어가는. 요 개념이 중요해요. 예. 그래서 불교가 요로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갈 때, 여기서 맥사 쭉 가는 거는 불교 이렇게 들어오는 길을 거꾸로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서사군은 뭐하고 같이 생각하면 돼요. 우리나라 따라서 한사군. 네, 같은 개념이에요. 한무제가, 자, 이거 기억하세요. 한무제는 언제냐면 BC 141년, 141년에 제위에 올라요. 그리고 55년을 그 황제 자리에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한나라 전체가 우리한테 다가오는 것보다 한무제 한 사람이 50% 이상 차지한다면 돼요. 예. 그래서 한무제 때 각거병이라든지 많잖아요, 이야기들이. 그래서 한무제는 정의 연도 꼭 기억해야 돼요. 이게 몇 가지 그러니까 연도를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되는 게 많아요. 예를 들면 그 1046에서 770, 그 다음에 256. 자, 따라서 1046, 770, 256.
1046, 770, 256.
그 1046에서 770은 뭐냐면 서주시대라고 해요. 예. 그 다음에 이 주나라가 그 변융은 뭐냐면 북방 유목민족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견융의 그 침입을 받아갖고 수도를 서주에서부터 낙읍이라고 해요. 그래서 낙읍. 여러 가지 이름을 쓰는데 초기에는 낙읍이라는 이름을 쓰고 이게 나중에 루양, 낙양, 그러니까 낙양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 낙읍으로 옮기는 요때부터를 뭐라 하면 동주라고 그래요. 예, 서주 동주. 예. 그 다음에 이제 한나라는 그만 기억할 필요 없고, 하무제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한나라는 하무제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되고, 당나라는 당태종, 예, 이세진 당태종 중심으로 공부하시면 돼요. 왜냐면 우리한테 만나는 게 당태종 때가 바로 우리 타종무열왕부터 김춘추, 그 다음에 문무왕, 이때 삼국통일 그 시기에 딱 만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를 그러니까 그 삼국시대 할 때는 당태종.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하서사군, 예. 그런 것들. 그 다음에 5호 16국이 사실은 이제 5호 16국이 핵심입니다. 이게 뭐 이건 확실히 가요. 이번에 만약에 저한테 실제로 가서 연대적으로 우리한테 딱 매칭되는 시대는 언제 물으면 56국 때예요. 56국. 56국 굉장히 복잡합니다. 엄청 복잡한데 다 함께 일단 지금 당장 다 암기 어려우니까 두 나라만 기억하세요. 북주하고 먼저 북위. 북위하고 북주 요 개념 확실히 갖고 있어요. 북위가 먼저입니다. 그 다음 북주가 있고, 북주가 589년도에 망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냐면, 그래서 220에서 589년 사이가 56국에 일단 해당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북위가 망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많은 나라들이 있어요. 한 20개 이상 나라 있어요. 너무 복잡해요. 그 다음에 큰 나라가 북주가 생겼어요. 북주가 이걸 다 하는데 북주를 누가 점령해버리나 하면 수나라가, 수문제가. 예. 그래서 수문제가 서명을 받은 게 581년이에요. 예. 하여튼 이번에 가시는 분들은 연도를 한 20개 암기할 생각하셔야 돼요. 연도 모르고는 감을 못 잡아요. 예. 그래서 몇 가지 기점이 더 있어요. 서주 동주 시대하고, 요거 만약에 하무제가 BC 141년도 우리나라 지금 어떻게 삼국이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없었어요. 이거 신라가 언제죠? BC 52년이잖아요. 가장 삼국지에 먼저 생긴 게 국가, 고대 국가 BC 52년도에 나오는데 그보다 거의 한 100년 전에 하무제 얘기하거든요. 그럼 공자 이야기는 언제인 줄 알아요? 그보다 공자가 언제 생깁니까? 2500년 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공자 시대는, 공자 시점에서는 주나라가 그렇게 먼 나라가 아니에요. 바로 앞에 보이는 나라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유교라는 이 뿌리가 엄청 뿌리가 깊습니다. 예. 굉장히 뿌리가 깊어요. 그러니까 연도 몇 가지 나오면 금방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자, 잠깐 시작할까요? 네, 잠깐 시작할게요. 네.